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제가 어제 편의점에서 우연히 이걸 샀는데 이게 뭐냐면 이걸 샀어요. 제가 이걸 샀고요. 이게 좀 비싸요. 이 세 개를 사면 15,000원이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한번 하나하나 먹어볼 건데, 일단 얘가 카다이프 피스타카오 초콜릿, 피스타카오 초콜릿인데 한번 얘부터 먹어볼게요. 와, 이거 근데 이게 그거잖아. 두바이 초콜릿인데 이게 좀 이름은 다르지. 야, 포장이 좀 고급스럽게 돼 있다. 야, 근데 이 정도에 겨우 이게 이거라고? 장난해? 얘가 얼마였더라? 얘가 6,000원? 얘가 6,000원이었어요. 얘가 4,000원? 얘는 얼마인지 모르겠네. 일단 잠깐만요. 일단 포장을 뜯었는데, 오, 이렇게 위에는 토핑이 돼 있네요. 이게 한번 반으로 쪼개볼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우씨, 안되네. 아, 내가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 그럼 한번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두껍다. 초콜릿가 생각보다 되게 도핑이 두껍고, 안에가 이게 그거지. 그거 뭐라고 해야지? 약 그거 있잖아요. 안에 뭐 실 같은 거 뭐 그거 넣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맛있네. 안에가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이렇게. 그러면 한번 다음 것도 먹어볼게요. 일단 얘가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 얘는 비밀로가 포장돼 있네요. 아, 이건 칼로.
얘는 이렇게 돼 있네요. 야, 얘 되게 작다. 얘는 이거고요. 도핑은 안 돼 있어요. 한번 얘도 뜯어서 볼게요. 아니네? 도핑이 돼 있네? 파란색 이게 돼 있어요, 이게. 개우 쬐끔. 한 입 먹어볼게요. 얘는 초콜릿이 얇고 안에 도핑이 많다. 이렇게요. 나 지금 하는데 안에 뭐 이상한 게 있네? 이거? 좋아요. 얘도 한 입 먹었고. 아, 이 정도면 제가 다 먹을 수 없어가지고. 씨. 일단 이거 하트 초콜릿인데 진짜 하트네. 진짜 하트처럼 생겼네요. 아이고 씨. 자, 얘도 지금 보시면 여기도 있네. 이게 도핑이 있고 한번 먹어볼게요. 응? 어? 얘는 다르네? 얘는 그게 없어요. 그리고 부드러워. 일단 이거 제가 이거 다 먹을 수 없어가지고 이게 아이고 이거 다 먹을 수 없어가지고요. 제가 그냥 제가 이거 좀 출출할 때 중간중간씩 먹도록 하고. 이게 생각보다 맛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 약간 좀 밍밍하다랄까? 특히 얘가 좀 밍밍해요. 얘가 다른 거는 괜찮은데 얘가 살짝 좀 부족하다 할까? 얘가? 아우, 근데 좀 맛있네요. 얘가 맛있긴 해요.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네요. 밥 먹어야 하는데. <laughs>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